서브. 어, 나이스 서브. 여기 초록색 팀 득점. 초록팀 서브. 블루, 블루 터치아웃. 초록색 팀 득점. 자, 초록팀 서브. 홈런. 오, 나이스 서브. 오, 나이스 리시브. 둘,
어, 누구야? 어, 리시브 아주 좋았어요.
셋. 넘겼어요. 초록팀.
아, 콜 좋아요.
하나, 나이스 리시브. 둘,
가져야지 김도환 뭐해?
셋.
와, 저러고 있다. 와, 저러고
자, 초록팀 미스로 블루팀 득점. 블루팀 서브.
아니, 선생님 어디서 보는 거야 이거?
어? 서브 미스.
괜찮아, 괜찮아.
여기 뭐야? 그, 그린팀 득점.
아, 삼 단 플레이, 아 뭐야?
자, 블루, 아, 그린팀 서브. 나이스 리시브.
나는 화이팅을 안 하면 개인 점수에서 깎거든 그냥.
둘. 넘겼어요.
역할 점수.
하나, 둘, 오.
와우!
셋.
여자, 여자, 여자. 아, 여기구나. 오케이, 오케이.
넷, 넘겼어요.
오케이. 커버, 커버.
하나,
하나. 와우!
둘.
아, 근데 두 번째예요. 삼 단 아니에요.
하나, 둘, 셋. 아웃이에요. 그린, 그린팀 삼 단 플레이 득점. 블루팀 득점.
공이 바람을 타고
자, 블루팀 서브.
잘하네.
나이스 서브. 하나, 둘, 올려야죠. 셋, 넷.
아니에요.
삼 단 아니고 블루팀 득점.
이거 근데 경찰 때리는 거.
하나, 둘, 춘선이.
나이스.
셋. 어, 삼 단 플레이. 아, 나이스. 오, 그린팀 삼 단 플레이에 그린팀 득점.
이래가지고 블로킹 하면 안 돼.
자, 그린팀 서브. 나이스 리시브. 하나, 둘, 셋. 넘겼어요. 하나,
마이 좀 해, 진짜.
둘,
여진이만 말 마이를 하고 있어.
셋.
순서 저기 해야 되는데.
김도원 삼 단 플레이 대신 그린팀 득점, 블루팀 득점.
똑바로 안 할 거면 나와서 수비를 하지.
자, 블루팀 서브. 오, 나이스 서브. 하나, 둘, 백어택이다, 백어택.
마이 해야지, 마이.
셋,
그렇지, 이거 넘겨줘, 넘겨줘.
넷, 넘겼어요. 하나, 둘, 셋. 삼 단 플레이.
플레이, 파랑님.
둘. 파랑팀 삼 단 플레이.
마이 좀 해, 진짜.
넘겼어요. 하나,
넘겨, 오케이.
이, 하나. 아! 저리가 커버를 해줬어야지.
동선아, 바빠?
블루팀, 블루팀 득점.
소선집 가고 생각하는
자, 블루팀 서브. 나이스 서브. 하나,
어, 슬리퍼를 다 신고 나와가지고.
둘, 셋. 넘겼어요. 오, 하나. 아, 자, 여기 누가? 그린팀 득점.
그럴 줄 몰랐지. 아니, 떨어지길래 뛰었는데 <laughs> 내 언젠가부터 왜 이렇게 된 거야.
아니, 나 시끄러워. 자, 김도원 서브.
사십 분에
동진아, 너가 내 내 터치랑
인! 인! 오! 나이스 서브.
인이래요, 인. 여기 득점.
그린팀 득점.
아, 네. 저번에 창수가 말했는데 잔치국수. 나 그게 아직도 너무 인상 깊어서 점심 잔치국수 나온대요.
서브. 하나, 둘.
밥 안 먹고 갈게요.
오, 삼 단 플레이. 하나, 둘, 삼 단 플레이.
그니까.
하나, 둘. 자, 그린팀 삼 단 플레이. 하나, 둘.
됐다, 됐다. 살려, 살려, 살려.
까비! 자, 그린팀 득점. 그린팀 서브. 예! 오, 그린팀 득점으로 코트 체인지.
A A B C D E F G H I 서브. 자, 아주 서, 아주 좋은 서브. 자, 잘 받아냈습니다. 둘. 자, 넘겨야 돼요. 아, 넘기지 못했는데. 아, 못 넘기고 초록팀이 일 점 득점합니다. 점수는 오 대 구.
그럼 교감쌤은 그 여자 안경 어.
자, 초록팀 서브. 자, 아주 안전한 서브. 자, 잘 도착했습니다. 둘. 자, 여자 거쳐야죠. 또 넘겼습니다. 초록, 아니, 파란팀 삼 단 플레이 일 점. 잘 받아냈고, 둘.
와, 김도원 할 생각이 있어?
자, 초록팀 넘겨냈습니다. 자, 받아냈어요. 잘 받아냈어요. 나이스 커버. 이제, 이제 넘겨야죠. 자, 삼 단 플레이 일 점. 자, 아! 아직, 아, 미스가 나면서 초록팀이 일 점 득점합니다. 오 대 십, 더블 스코어. 초록팀 서, 초록팀 서브. 홈런 서브.
아웃이라서 잡으려고 했던 게 아니고 그냥 맞은 거예요? 터치아웃이에요, 여기서.
초록색 득점. 자, 어이없는 점수 일 점 획득했습니다.
아, 영진이 긍정적인 마인드 좋다.
자, 초록, 초록팀 서브.
잘만 하면 역전 가능이래.
서브! 서브! 하나. 자, 잘 받아냈어요. 자, 여자. 자! 날아갔어요. 자, 초록, 파란팀 삼 단 플레이 일 점.
얘들아, 해볼만해, 해볼만해. 우리 반에서 십이 대 삼도 뒤집었어.
오, 할 수 있어요.
다음 반에서 너 십이 대 삼.
할 수 있어요. 자, 저, 준선이 점프 스파이크! 아, 잘 안 찍혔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삼 단 플레이 일 점. 초록팀 삼 단, 파란팀 삼 단 플레이 일 점. 둘. 아, 잘 받아내고, 둘. 자, 받아냈어요. 잘 받아냈어요. 때려! 내야 되는데. 파란팀 삼 단 플레이 일 점. 득점은 초록팀. 점수는 오 대 십이. 오 대 십삼. 승리까지 남은 점수는 이 점.
하나, 둘, 아, 잘 넘겼어요. 넘겼어요. 넘기면 된 거예요. 둘, 자, 어! 초록팀의 삼 단 플레이 일 점이 있었지만 파란팀이 득점을 합니다. 점수는 육 대 십삼.
앞머리를 펴서
역전할 수 있어요, 영진팀.
될 줄 알았어.
아, 제, 제 친구야.
창수 꿈이 안 나오고?
파란 서브예요, 파란 서브.
내 머리를 빌려주고.
<laughs> 서브. 어, 좋은 서브 잘 받아냈어요.
다 들리는 거 아니야?
지금 이 말도 다 들릴걸?
자, 여자 받아냈고 서브! 아! 초록팀의 삼 단 플레이 일 점 있었지만 미스가 나면서 파란팀 일 점 득점.
야, 이게 더 잘 보인다.
점수는 칠 대 십삼.
어, 얼굴 비치는 것만 빼면은.
지금 촬영되는 거 맞지?
따라갈 수 있어요, 영진팀.
어,
아, 그 초가, 아, 여기
도망가야 돼요, 초록팀.
여기 밑에.
있구나.
영진팀 서브. 아, 미스.
헐,
안 돼.
칠 대 십사.
야, 일 점 남았어.
초록팀의 일 점 득점.
헐.
어, 더블 스코어예요, 더블 스코어. 잡을 수, 아니, 따라 잡을 수 있어요, 영진팀.
영진아, 너가 좀 봐줘. 이, 이준선 때릴 때 블로킹 해야 된다니까.
블로킹. 자, 서브!
진짜 큰 애가.
아우!
아, 난 근데 왜 애들이 이런 게임에 목숨을 거는지 모르겠어.
초록팀의 미스. 팔 대 십사. 자, 이거 따라 잡을 수 있어요.
승부욕이 세서 그래.
진짜 그런 애들 너무 싫어.
자, 서브. 좋은 서브. 아, 잘 받아냈는데 한 번에 넘어왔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이거 였다가 막 물에 넣는 거 완전 우리 어렸을 때 그거 아니야?
하나, 둘,
그 소꿉놀이.
응.
넘겨야죠. 자, 저, 파란팀 삼 단 플레이 일 점.
옛날에 나뭇잎, 나뭇잎 돌로 이렇게
어,
받아냈는데
해가지고.
맞아.
주전이 받아냈어요.
요즘 애들도 그렇게 하고 놀까?
파란팀 삼 단 플레이, 아니, 삼 단, 아, 삼 단이 하나 있었고, 그리고 득점입니다.
놀이터가 있으면 그렇게 놀 것 같은데?
요즘 애들은 발전해서 막 휴대폰하고 방에 처박혀 있을 것 같아, 왠지.
슬리퍼를 신으니까 이런 상황이 발생하는 거예요.
근데 그건 너무 우울할 것 같은데.
그네.
어렸을 때 밖에서 뛰어노는 게 진짜 재밌는데.
서브.
그게 최고의
아, 미스가 나면서 구 대, 어?
뛰어놀고.
자, 차 넘어갔어요. 넘어갔어요. 어, 여기 여자가 닿지 않았기 때문에, 야, 끝났습니다.
나는 진짜 어렸을 때 애들이랑 밤 열 시 넘어서까지 놀이터에서 놀면서 야식 먹으면서 노는 게 제일 재밌었어.
파란색 팀 일 점 득점. 점수는 십 대 십사.
그게 언제 몇 살 때야?
거의 이제 따라잡은 영진팀.
아홉 살?
서브!
열 살?
자, 아주 좋은 서브. 잘 받아냈고, 자, 여자 받아야 돼요. 어, 넘겼어요. 제 넘겼어요. 자, 아, 초록색 팀 삼 단 플레이 일 점이 있었고, 초록색 팀, 초록색 일 점 득점으로 십 대 십오, 점수 일 대 십, 십 대 십오로 초록색 팀이 승리하였습니다.
어, 역전할 수도 있을 것 같아.
카메라 감독 꺼주세요.